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하루 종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에는 여호수아에 의한 가나안 서쪽 땅 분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중에 먼저 제일 먼저 등장하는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유다 지파에게 배당된 땅이 어떤 땅인지에 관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유다 지파는 위쪽으로는 사해 끝에 요단강 끝부분까지 북쪽 지역이 그렇게 됐었고, 남쪽 지역은 사해 전체를 포함하여 에돔 땅 경계까지 내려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가나안 서쪽 지역을 말한다면 유다가 가장 넓은 영토를 불하받게 되었던 거죠. 동쪽으로는 사해까지고 서쪽으로는 대해라고 묘사된 지중해까지가 포함되었습니다. 그래서 남부 대부분이 다 유다에게 할당된 땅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이렇게 넓은 남부 땅을 주었다고 해서 그 땅을 거저 얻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이 땅을 주었, 주었다고 그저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렇게 주겠다고 하셨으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전쟁을 벌이고 정복전쟁을 벌여서 그 땅을 차지하여 유다가 영원토록 자신의 소유의 땅으로 삼고 살아가라고 하신 것이죠. 여러분, 유다가 차지하고 있는 좋은 땅들은 땅이 좋을 만큼 그곳에 살고 있는 부족들도 강한 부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치열한 전쟁을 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지만 목숨을 걸고 하는 전쟁을 거듭거듭 수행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결코 그저 얻어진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여러분이 맡기신 꿈과 비전과 사명이 시간이 간다고 그저 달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순종과 그리고 목숨을 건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유업이 되고 성취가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헤브론 땅의 일부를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받은 갈렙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어떻게 했는지 묘사하고 있는데요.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냈고, 아낙은 거대한 거인족이었습니다. 길럇 아르바는 그 중에서도 크고도 가장 강대한 거인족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아낙에게는 아낙 자손 아들 아낙에게 세 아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다 강대한 거인이고 용사였습니다. 갈렙은 나이가 팔십오 세가 되어서 이미 느지막한 나이가 되었고 정말 노후를 편안하게 보낼 만한 그런 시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갈렙은 목숨 걸고 전쟁을 벌였고 아낙의 세 아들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 주신 꿈을 가지고 있고 그 꿈을 위하여 무언가 하고 있다면 그 사람의 나이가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그는 젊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비전도 없고 꿈도 없고 미래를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오늘 하루하루를 살고만 있다면 그 사람의 나이가 젊던 많던 상관없이 그는 노년인 것입니다. 갈렙은 나이가 팔십오 세였지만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걸고 전쟁에 참여함으로 약속의 땅 헤브론 땅을 자기 것으로 만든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순종과 헌신을 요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고 헌신한 사람에게는 놀라운 보상과 영광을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일터에, 몸된 교회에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큰 일들이 이루어지고 여러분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꿈이 성취되는 복된 역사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향하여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가족이 구원받고 믿음의 가문이 되며 우리가 일하는 일터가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사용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꿈이 우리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 우리의 삶의 현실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